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이월 십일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의 월요일 아침 방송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우리는 두려움의 홍수에 버티기 위해서 끊임없이 용기의 뚝을 쌓아야 한다. 마틴 루터 킹. 네, 감사 스마일도 항상 용기와 그리고 긍정의 그런 자세를 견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스님들도 항상 여러 가지로 또 일들이 생기겠지만 할 수 있다. 나는 어, 긍정이란 긍정의 자세로 이번 주도 힘차게 출발하시라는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네, 좋은 아침은 행복한 하루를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따뜻이 챙기시고요. 또 이번 주도 지난주만큼은 춥지는 않다고 하지만 각자 건강 및 감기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감사스마일이 어, 지난주 토요일에 오프라인 어, 감사스마일 찐팬 모임을 가졌었는데 어느덧 세 번이나 가졌습니다. 어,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을 가졌었고 뭐 자세한 이야기를 많이 해드리고 싶지만 또 감사스마일 어, 또 아침 방송이 시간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어, 그 후기 내용은 제가 찐팬, 제가 멤버십 영상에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이 사십 대부터 실전인 이유, 어, 회사에서 다닐 수 있는 기간이 얼마 안 남았고 이직이 어려워지고 부모님이 편찮으기 시작하고 자녀 교육비가 최고조로 또 달하고요. 아파트 대출금은 여전히 많이 남아있다. 체력은 갈수록 딸리고 노후를 준비할 돈이 없다. 그래서 인생 사십을 시작하셨던 분들이 이제 많이들 이러한 이유 때문에 더 열심히 또 사는 것 같습니다. 이제 감사스마일도 이제 사십에서 오십으로 이제, 이제 가는데 제 친구들은 벌써 오십인, 뭐 오십이 넘은 친구들이 좀 많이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어, 인생, 뭐 저는 항상, 어, 지난 거 생각하지, 그러니까 지난 걸 갖다가 뭐 과거를 갖다가 후회하거나 되돌이킬 수 없다는 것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시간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현재를 충실히 보내다 보면 분명히 밝은 미래가 온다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콕 하고 이야기 드립니다. 어, 제가 지난주 주말에도 제가 그런 이야기를 드렸는데, 어, 지금 잠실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서울, 어, 또 선호하는 입지들은 지금 실거래가 지금 많이 되고 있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잠실 주공 오 단지가, 어, 지금 신고가 거래가 찍혔고요. 그 다음에 엘리트, 어, 삼총사, 뭐 사총사가 또 있는데 국평 삼십억 시대도 곧 올 것 같다. 좀 무서울 정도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좀 있고요.
추가적으로 강남 서초 잠실 쪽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 오늘 임장 다녀왔는데 보러 온 사람이 많아서 몇 팀, 몇 팀씩 묶어가지고 집을 보여주더라. 계약하겠다고 하는데도 집주인이 계좌를 안 줘서 가계약금을 쏠 수가 없다. 다른 팀들한테도 보여줘야 한다고 좀 기다리라고 하더라. 그냥 먼저 사겠다는 사람이 가계약금 쏘면 끝 아니었나. 왜 계좌를 안 주는 걸까라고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도 지난 주말에 어 제가 삼송 이 차 아이파크도 제가 임장을 갔었고, 또 실제로 매수하는 분들이 뭐 지난 주말에 상당히 많이 추웠는데도 그렇게 임장을 갔다가 어 다니시는 분들을 또 배웠었고, 실제로 또 계약까지 또 이루어지고 있고, 더 나아가서 제가 어 또 상담 고객도 어 증가했습니다. 증가했다라는 거는 전화 문의도 증가는 당연했지만 실제로 와서 일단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어떤 아파트가 어떤, 어떤지, 그리고 또 지금 어 예를 들어서 매수를 해도 될 좋은 타이밍인지 그런 이야기가 지금 많이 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 그렇다 보면 어 불과 한 일월 초, 일월 말까지만 해도 이런 분위기가 아니었는데 확실히 설 명절이 지나고 지금 이제 이 주, 이 주차 지금 접어들었는데 오늘 날짜 기준으로 이제 이월 십일이잖아요. 그리고 또 대출 규제가 또 조금 완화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어 지금이라도 또 내 집 마련을 갖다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으로 또 전환되고 있고, 실제적으로도 또 이공삼공 세대들도 내 집 마련에 지금 또 가세를 하는 그런 모습을 또 보면서 창흥 첫마을 갖다가 이제 청약을 갖다 하다가 했는데 삼월 육일 날 이제 발표가 날 거잖아요. 만약에 안 되게 되면 그때 조금 또 내 집 마련을 갖다 할 분들이 또 증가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감스님들만이라도 내가 다른 사람들이 다 함께 몰릴 때보다는 조금 덜 몰릴 때 지금이 좋은 타이밍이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콕콕 하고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이제 방송하고도 밀접한 관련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인왕산에서 지난번에 여기가 지금 대조 일 구역의 모습이고요. 맞은편이 이제 불광 오 구역일 거고요. 여기가 이제 갈현 일 구역이에요. 근데 지-, 저도 지난번에, 어, 삼송에서부터 여기가, 여기가 삼송이고요. 보이시나요? 힐스테이트 삼송역과 이제 옆에 이제 아파트들 보이시죠? 여기가 삼송입니다. 옆에가 이제 은평, 어, 성모병원이고요. 근데 제가 뭐 지난주에 이 봉산, 아니, 앵봉산부터 시작해서 이 능선길로 해서 이 향동까지 갔었는데 여기가 이제 광양 프론테밸리고 네, 원흥지구. 아, 너무 이렇게 보니까 또 너무 또 새롭다라는 생각이 또 드는데, 어, 제가 오늘 이제 주제하고도 밀접한 관계가 돼 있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연신내 아파트, 어, 서울역까지 오 분인데, 어, 트리플 역세권인데 집값이 떨어진 이유라고 해서 이제 최가영 기자님의 기사로 시작을 하는데요. 지금 연신내 아파트는 사실상 없어요. 연신내는 연신내역 주변에 가시게 되면 나홀로 아파트라든지 오피스텔이라든지 빌라가 많이 있지, 연신내역 주변에는 진짜 아파트가 도보로 다닐 수 있는 아파트가 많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연신내 아파트를 갖다 따지게 되면 북한산 힐스테이트 칠 차를 가지고 논을 논합니다. 그런데 여기가 뭐 최근에 뭐 이억 원 넘게 하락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알고 있기로 십억 선에서 지금 거래가 지금 안 되고 있는 것 뿐이지, 이제 가격이 이제 최고점 비해서 떨어진 건 맞지만 말 그대로 실거래가 지금 안 되고 있고, 전세는 정말 귀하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 이제 투자자들이 아직 안 들어와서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것만 보게 되면 정말 어, 연신내역 아파트 가격이 안 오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뭐 전, 전반적으로 은평구라든지 고양시도 이제 이럴 거라고 생각을 갖다 하시는 분들 때문에 이런 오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그거를 갖다가 조금 제가 불식시켜 드리고 싶어가지고 오늘 주제로 선정해 봤습니다. 지티엑스-A 호재는 어, 지금 반영이 되어 있는데, 어, 많은 분들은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착공할 때 호재가 선반영됐고 아직은 서울역까지밖에 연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반응이 없는 듯 하다고 이야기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은 연신내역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이 지금 많지 않기 때문에 비교 대상이 이렇게 많지가 않다. 그렇다라고 보시면 되고, 연신내역이 이제 십오 일부터 이제 배차 간격이 십 분에서 이제 육 분대로 이제 출퇴근 시간, 그 다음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출퇴근 시간이 아닌 시간대는 뭐 팔 분과 십 분으로 해가지고 증차를 십오 일부터 또 진행되기 때문에 지금 삼 호선을 이용해가지고 이제 가시는 분들은 뭐 시간 차이가 얼마 나지 않기 때문에 연신내역을 갖다 이용하신 분도 있으실 거고 이용하지 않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앞서서 제가 이 그림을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그림을 보여드렸던 것처럼 대조 일 구역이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내년 시월에 입주를 하고요. 그 다음에 갈현 일 구역이라든지 불광 오 구역이 들어오게 되면 연신내는 정말 날개를 달게 되고, 또 연신내역 주변에 있는 나홀로 아파트라든지 또 오래된 구축 아파트들도 분명히 좋은 평가를 받을 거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오늘 거듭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연신내역을 갖다 이용할 수 있는 은평 뉴타운도 좋고요. 지축역도 좋고 삼성역도 좋아요. 왜냐면 삼 호선으로 두 정거장, 세 정거장에 갈 수가 있고, 또 지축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아직 오 년 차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제일로 오래된 아파트가 이제 오 년, 만 오 년 돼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샘프라든지 북한산 유보라라든지 한림 프레버라든지 중흥 S클래스 북한산 파크뷰 이 네 개의 아파트가 지금 매매를 할 수가 있는데, 물론 또 매년 올 하반기나 어, 되게 되면 또 이편한 세상 센텀가든도 이제 전매가 끝나기 때문에 매매가 된다라고 가정하게 되면 지금보다는 더 좋은 평가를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남들 관심 갖지 않을 때 어, 연신내역 주변이라든지 뭐 불광역 주변이라든지 그다음에 은평구, 그리고 더 나아가서 고양시 덕양구에 있는 지축과 삼송 원흥지구도 관심을 가져도 좋을 것 같다는 이야기를 좀 드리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올 하반기에 전세 만기가 되시는 분들이나 올 유월 달에 전세 만기가 되시는 분들은 진짜 고민이 좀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내 집을 갖다 장만해 놓고 실제 실거주 하지 않더라도 갭을 끼워놓고 사놓으시고, 만약에 본인은 직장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전세나 월세를 산다라고 하면 그렇게 전세나 월세를 살아도 된다. 단 내 집이 있어서 전세 월세를 사는 거랑 내 집이 없는 상태에서 전세 월세 사는 거랑은 너무너무 다르다는 말씀 드리고, 오늘 아침에 또 나오다 보니까 어 이제 전세도 이제 소득이 낮으신 분들은 전세자금 대출을 갖다 많이 줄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제 전세 사기 여파가 실제적으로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전세라는 제도가 서민들을 위한 제도였지만 이제 전세라는 제도를 갖다 점점 없애, 없애려고 하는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기 때문에 감스님들만이라도 제발 부디 역세권의 대단지 신축, 내 자금대에서 육억대에서 구억대까지는 집값이 떨어져도 큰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꼭 내 집 마련을 갖다가 감사스마일 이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기 때문에 늦어도 올 유월 전까지는 꼭 하실 것을 이야기 드리는데, 지금 서울이 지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빨리 이쪽으로 넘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이월 달이 가장 좋을 것 같지만 이월 달에 만약에 못 하신 분들은 늦어도 삼월 달에는 계약만이라도 꼭 해 주실 것을, 해 놓으실 것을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우여곡절의 대조 일부, 대조 일 구역의 분양이 이제 코앞으로 되어 있다. 은평 삼, 재개발 삼 대장. 은평구에 이제 앞으로 이제 말 그대로 삼 대장이 될, 어, 대조 일 구역과 불광 오 구역, 그 다음에 갈현 일 구역 소식을 좀 드리는데, 대조 일 구역은 지금, 어, 삼월에서 오월 사이에 지금 분양을 할 것 같은데, 제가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은 다음번에 또 이야기를 드릴 것 같은데, 지난번에도 제가 한번, 어, 대조 일 구역, 어, 공사 현장에 한번 다녀왔는데, 그때 이제, 어, 모델하우스를 갖다가 지금 열심히 만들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대조 일 구역은 지금 이렇게 공사를 잘 진행되고 있고, 올 시월 달쯤에 이제 골조가 완성이 되고, 내년 시월 목표로, 이십육 년 시월 목표로 해가지고 입주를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또 불광 오 구역은 이제 제가 이제 뭐 관-, 관리 처분 인가가 지금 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불광 오 구역에 또 관심을 또 많이 갖고 있고, 더 나아가서 이제 어, 여기도 이제 분양가가 그렇게 이슈가 좀 많이 되어 있는데, 어, 너무너무 또 기대가 또 많이 되고, 제가 이 갈현 일 구역이 올해 지금 공사 착공이 지금 들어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혹시라도 감스님들 중에서 갈현 일 구역 소식을 갖다 좀 전해주실 수 있는 분들은 꼭 전해주실 것을 이야기 드리고요. 제가 시간 관계상, 어, 비즈워치의, 어, 이 내용은 넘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대조 일 구역이, 어, 제가 생각했을 때 분양가를 많은 분들이 여쭤보는데, 분양가는, 어, 일반 분양가는 지금 사천만 원 선에 나올 것 같고, 팔사 타입은 없습니다. 그래서 저번, 조합원 분들께 다 돌아갔기 때문에, 그래서 칠사 타입이 이제 일반 분양 나오는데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아요. 한 사백 가구 정도, 오백 가구 넘지 않은 걸 제가 알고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어, 삼월 달에 나오게 되면 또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모델하우스는 이월 말쯤에 지금 완공이 돼서 먼저 조합원 분들께 먼저 일단, 어, 보여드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일반 분양 때 이제 공개를 할 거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불광 오 구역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어, 북한산 자이더 프레스티지로 해가지고, 어, 삼 분기 이주를 개시하는데 잘 진행되기를 갖다가, 어, 저도 바라고요. 갈현 일 구역은 이제 올해 지금 이제 이주 철, 철거를 마무리했고 이제 올해 착공 예정이라고 하는데, 제가 인왕산에서 또 바라본 모습이라든지 또 이제 제가 이제, 어, 앵봉산에서 이제 이렇게 봉산 가다가 또 보다 보니까 정말 이제 모든 준비가 다 갖춰져 있어요. 그래서 착공만을 남겨놓고 있는데, 아, 들리는 이야기에 따르면 지금 롯데건설 때문, 롯데건설이 지금 자금 사정이 좋지 않아가지고 지금 이 공사를 갖다 잘 할 수 있을까 또 걱정을 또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갈현 일 구역이 평당 사백육십만 원에 그때 당시에 시공사를 선정했는데 아마 이 사백육십만 원에 아마 진행을 못할 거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과연 공사비가 얼마 정도의 인상이 될 것인가 또 한번 그것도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지만, 중요한 팩트 하나는 어 진짜 이 재건축 재개발, 어 이런 것들이 계획대로 빨리빨리 진행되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빨리빨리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지난 주말에도 이야기 드렸지만, 어 만약에 내가 재개발 재건축 투자를 한다고 하면 뭐 육 년, 팔 년을 기다려가지고 물론 수익을 얻을 수 있겠지만 시간 대비 차라리 지금 어, 예를 들어가지고 신축이라든지 준신축 아파트를 갖다가, 어, 매수하셔가지고 차라리 사 년, 육 년 있다가 차라리 차익을 얻는 게 더, 어, 이익이 더 클 것이다라는 말씀 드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혹시라도 재건축 재개발, 어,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이야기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시고 결정하신 것도 상당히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립니다. 전문가의 의견이 지금, 어, 규모는 갈현 일 구역이 가장 크지만 입지가 상대적으로 약하고요. 많은 분들이 어, 입지를 갖다 논하게 되면 저는 어, 대조 일, 일이 일 등이고 불광 오 구역이 이제 이 등. 그 이유는 대조 일 구역은 불광역과 연신내역을 갖다 이용할 수가 있고, 가장 중요한 지티엑스-A가 연신내역이 올해는 서울역까지 가지만 내년에는 수서역까지 가게 되고요. 수서와 동탄, 용인을 갈 수가 있고, 삼 년 후에는 삼성역을 정차하기 때문에 그때는, 어, 대조 일 구역과 불광 오 구역, 그 다음에 갈현 일 구역이 이제 갈현 일과 불광 오는 이제 공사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겠지만, 대조 일 구역은 그때는 입주를 해서 아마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삼성역 정차할 때는 이십억이 넘어가 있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또 생각도 갖습니다. 물론 제 예상이 또 틀릴 수도 있겠지만 시간이 지나서 한번 이제 제가 한번 그, 그런 것도 한번, 어, 검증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전문가분들이 이제 뭐 서울에서는 지티엑스가 집값에 미치는 영향이 작다고 해도 은평구에서는 클 수 있다라고 이렇게 전문가분께서 이야기를 하신 것처럼, 제가 생각했을 때 은평구가 금평구가 될 날이 머지 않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은평구의 삼 대장, 어, 대조 일 구역과 불광 오 구역, 갈현 일 구역 이 세 개 구역은 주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지금 갈현 일 구역의 추가적인 소식이라든지, 어, 여러 가지 진행되는 사항을 좀 알고 계시는 분들은 감사스마일 댓글창에다 좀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올해 착공이 들어가야지만 그나마, 어, 계획대로 지금 될 텐데, 저는 지금 부지는 완벽하게 지금 정리 정돈이 다 되어 있는데 착공이 지금, 어, 언제가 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부분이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오늘 거듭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틀백님께서 이제 매주 인원 시황 분석을 해줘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만 해도 지금 리틀백의 커피챗이 여섯 개인가 일곱 개가 올라왔는데, 나는, 어, 서울에 거주하고, 거주하고 있고 그다음에 고양시에 거주하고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강남이라든지 마포라든지 용산이라든지 서울 주요 지역뿐만 아니라 수도권의 이런 시황을 갖다 좀 듣고 싶으신 분들은 리틀백님의 커피챗을 구독하시게 되면 한 달에 구천구백 원, 어, 어떻게 보면 만 원이라는 비용 대비 정말 뭐 일억 원 이하의 그런, 어, 단지들도 또 갭 투자 그런 단지들도 엑셀로 또 정리하는 그런 것도 있다 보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정말 가성비 최고라는 말씀 드리면서, 제가 보니까, 어, 리틀백님의 커피챗을 내용을 갖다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드리면, 지금까지 기다리시던 분들이 가격이 안 떨어지고 또 그 사이 대출 규제는 풀리고 그래서 거래가 시작된 것 같다. 그래서 대출 규제 완화가 제일 큰 원인인 것 같다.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제 실거주라든지 갭투자 모두 지금 문의가 늘고 있고요. 은행들도 새로운 대출 상품을 내놓으면서 홍보에 열심이다. 그래서 마래푸라든지 그 다음에 여러 지금 서울 주요 지역들이 말 그대로, 어, 전세뿐만 아니라 매매 가격도 지금 상승하고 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제가 어, 다 이야기를 드리고 싶지만 다 이야기를 드리게 되면 어, 리틀백의 커피챗의 내용이 너무 많이 또 노출이 되고, 또 저는 어, 리틀백님의 이런 어, 인사이트를 갖다가 제가 받아보니까 제가 너무너무 좋아서 감스님께 감히 말씀드립니다. 만약에 내가 어, 어떤 의사결정을 갖다 하기 전에 만약에 내가 어떤 것들을 갖다가 보기를 갖다 희망하시고 또 여러 가지의 이런 또 어, 정말 어, 부동산의 그런 투자뿐만 아니라 실거주의 그런 노하우, 팁을 갖다가 어, 저, 잘 정리를 갖다 해놓은 리틀백님의 커피챗 한 달에 구천구백 원이 아깝지 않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꼭 한번 어, 구독해서, 구독해서 보실 것을 이야기 드리고요. 거래는 거래를 낳고 움직임은 또 다른 움직임을 부른다. 그래서 올해 출발은 이십사 년 초보다 더 강한 듯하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여기에서 저는 또 하나의 말씀을 드리면 지금 정치적으로 좀 불확실하다 보니까 어떤 의사결정을 갖다가 지금 그런 이런 뭐 탄핵의 이런 결과를 갖다가 보고 결정을 하자라고 또 생각하신 분들 계셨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정치적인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는 삼월이나 사월 정도가 되게 될 경우에는 이러한 부동산 분위기도 정말 지금보다는 더 많은 쪽으로 바뀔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더 나아가서 가격이 지금 내려가는 그런 요인보다는 상승할 요인이 더 많기 때문에 감스님들만이라도 감사스마일의 이 이야기에 주목하셔서 어 정말 올 뭐 유월 아니면 올 가을 아니면 내년에 전세 만기라든지 월세 만기이신 분들은 조금 더 빨리 내가 의사결정을 하실 것을 오늘 간곡히 이야기 드리고, 은평구 삼 대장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정말 관심을 가져도 좋을 것 같다는 말씀드리고, 추가적으로 새로운 내용 나오게 되면 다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행복 가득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